너희들은 하나님 나라, 하늘나라를 알 길이 없어서 그러는 거예요. 아무리 설명해도 너희들은 이해할 수 없어. 직접 설명해버리면 하늘나라는 직접 설명이 불가능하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내가 비유로 말씀, 알려줄 수밖에 없는 것이다. 비유가 아니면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지 않았다니까 어떤 목사들이 예화를 이렇게 든다는데 그건 예화고 비유가 아니죠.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내가 입을 열어 비유로 말하고 창세부터 감추인 것이라 나오죠. 아예 여기서는 자, 무스테리온의 본격적인 말이 나옵니다. 감추인 거 어디서부터? 창세전에 감추인 걸 너희들이 어떻게 알겠니? 이거는 창세전에 있는 자들만 아는 거야. 그게 바로 나야. 나를 통하지 않으면 그 나라를 알 수가 없어. 그래서 창세전부터 감추인 것들, 그게 하늘 나라예요. 그것을 드러내리라 하려 하심이라. 자, 이에 무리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으로 들어가시죠. 그 상황에서 나오는 부분입니다. 창세전부터 감추인 것, 이게 바로 파라볼레. 옆에다 던지다, 옆에 갖다 놓다라는 거 세워놓는 겁니다. 자, 옆에 갖다 놓다라는 이 문자적 의미의 이 비유라는 단어가 여기서 예수님께서 사용하는 하늘나라를 설명하는 방식이 된 이유가 또 있습니다. 사실은. 자, 옆에 갖다 놓았다라는 거예요. 옆에 갖다 놓으면 옆에 있습니다. 하늘나라라는 것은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에요. 하늘나라는 하나님이 하시는 나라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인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고도 하죠, 우리가. 일은 모두가 여러분의 안에서 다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알, 안다면은 하늘나라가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아니라 너희 안에 있다라는 말은 하늘나라가 우리 안에 어떤 만들어져? 뭐 집도 짓고 뭐, 뭐, 뭐 하는 거야. 그게 아니고요. 하늘나라는 우리 안에서 하나님, 그 하늘이 이루시는 나라야. 그분이 일하신다는 것 우리 안에서. 뭘로? 우리를 하늘나라가 되게 하기 위함이고 그 하늘나라로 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나라 백성 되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우리라는 사람 옆에다가 갖다가 비유로 놓았다라는 겁니다. 왜? 이 옆에 있는 걸 보고 안으로 뭐 하라고요? 영접해 드리라는 거예요. 계속 옆에 있게 하지 말라라는 겁니다. 듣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그들의 안에서 역사가 되어야 되지 그들의 밖에서 환경적으로 상황적으로 뭐가 바뀌어지는 것으로 하나님은 역사하셨어 라고 알아버리면은 그는 영원히 하나님 알 수 없습니다. 다시 예수님께서 비유로 주셨어요. 여기 사람 A가 있어요. 사람이 있는데 이 옆에다 떡 던져놨어요. 이 말씀 하나를. 무슨 말이냐? 예수님 뭘 말씀하시냐 비유로 씨 뿌린 자로. 그럼 누구든 다 듣잖아요. 듣는다는 건 그 말씀이 그 옆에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일차적으로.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말씀을 다 받아내지를 못하고 여기 그대로 남아있게 되면은 이 안에 들어가서 이 말씀이라는 씨, 비유라는 씨가 죽지를 못해요. 한 알이 죽어야 된단 말이에요. 들어가서. 그 죽는 일을 하시는 것은 성령이 하시는 건데 이걸 하나님의 일 역사라고 합니다. 그래야 많은 열매를 맺혀. 이게 백 배 열매까지 맺혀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자, 그 백 배 열매까지 맺혀가기 위해서는 이 떨어진 것이 안으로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오늘 씨 뿌리는 비유, 네 가지 비유에 가운데로 떨어지는 비유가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중앙으로 떨어져야 될 것이. 그렇게 떨어지도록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면 여전히 그들에게는 알아듣지 못하는 비유가 될 거고, 이 비유의 말씀이 이 안으로 들어가. 아, 왜 들어갈까요? 얘가 발이 있어 들어가요? 이 듣는 사람이 이걸 필요로 하니까 들어갈 거 아니겠어요? 자기 안으로 끌어 들어오겠지. 나에게로 들어오세요. 난 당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안으로 끌고 들어와요. 그 말씀이라는 것이. 이걸 말씀을 깨달아 알아듣기를 소망하는 사람들일 겁니다. 그럼 그들이 말씀과 분리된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으로 들어오게 되니 더 이상 그들에겐 비유가 되지 않아요. 그 안에 들어가서 역사하는 말씀만 됩니다. 그걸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일하심은 말씀으로 일하시는 거니까 말씀은 이 언어가 아니에요. 진리라는 하나님 자신을 말하고는 하는 것이죠. 그때 그들은 그 말씀을 영접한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영접하는 자, 곧 그의 이름을 믿는 자들이 되겠죠. 그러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래서 주님의 말씀을 깨달아 그들의 마음 중심에 영접한 사람은 하늘나라가 그들에게 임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장 십육 절 한번 보고 오늘 말씀 마쳐볼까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비로소라는 말 쓰죠. 드디어 작정하셨다는 겁니다. 준비됐다라는 거예요. 이제 자, 뭐를 전파, 케리그마라고 하는데 이걸 설교하다라고 하고요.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이게 사 장 십칠 절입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저 천국이 가까이 왔다라는 이 하나님 나라의 좋은데 천국이라는 이 말이 나오죠. 이 천국은 바실레이아, 아, 예. 이 바실레이아라는 말에서 바실레이아, 아, 왕국. 자, 왕국이라는 단어이기도 하고요. 사람들 일반적으로 왕국으로 번역합니다. 뭐 킹덤 이렇게 번역하죠. Kingdom of God, 뭐 Kingdom of Heaven 이렇게 썼을 거예요. Heavens 뭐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에 뒤에 보는 게 οὐρανοί, οὐρανοί 이렇게 썼을 거예요. 이건 하늘들 복수로 썼어요. 사실은 복수가 아닙니다. 하늘들의 복수예요. 복수의 하늘 보셨어요? 병원을 꼭 찾아가세요. 복수의 하늘이 어디 있어요? 하늘은 하나일 뿐이지. 근데 왜 히브리 사람 복수를 썼냐? 복수가 아니고 쌍수라 그랬죠. 쌍수입니다. 짝이라는 거예요. 예. 하늘, 진짜 하늘, 그 하늘로 말미암아 하늘들 자들의 만남, 이 짝을 설명하고 싶으셔서 쌍수로 쓰는 겁니다. 마임도 마찬가지잖아요. 물, 물, 둘이 똑같은 물. 이걸 쌍수라고 해요. 전부 다. 히브리어만 있는 특징이에요. 영어에는 없어요, 쌍수가. 예. 쌍수 두 개가 똑같은데 항존하고 있는 상태. 이걸 쌍수라고 해요. 자, 그럼 하늘들의 나라라는 말이에요. 그냥 하늘나라가 아니었는데 하늘들의 나라, 뭐 하늘나라 이렇게 써도 좋고 의미상은 하늘들이 된 자들의 나라인데 이걸 나라라고도 하지만 이걸 통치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은 다스림을 해요. 뭐 섬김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왕국이라는 개념은 지배자가 전체 정치, 그러니까 한 왕, 왕이 전체를 다스리는 개념이 있죠. 물론 그 개념이 있습니다. 성경 하나님 왕이시니까. 근데 그냥 단순한 다스림이 아니라, 단순한 지배 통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섬기심을 근거로 하는 통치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들의 나라가 내게로 오고 있다라는 이 말씀에는 단순한 나라가 오는 게 아니라 나라가 어떻게 내 안으로 들어와요? 그분의 통치와 reign이라고 다스림이라는 말을 쓰게 돼요. 이 단어가 바슬리우라는 말이 다스리다, reign, rule, govern 이런 뜻입니다. 원래가 누군가의 통치, 다스림, 섬김을 받는 하늘들이라는 거예요. 이게 하늘들의 나라가 오는 게 아니라 하늘들의 통치가 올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가운데 올 것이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들의 나라, 하늘나라의 비유가 무엇인지를 말씀하는 그 비유 일곱 개가 우리 앞에 이제 놓여져 있고요. 하나하나씩 이제 배워나갈 건데 오늘은 본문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장 삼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뭐 몇 절 안 되니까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이거 읽고 오늘 마치도록 하죠. 삼 절부터 구 절입니다. 십삼 장 시작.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니라. 아멘. 자, 마지막에 이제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에 오기 전에 꼭 귀를 닦고 오는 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귀 있는 자, 끊임없이 성경에서 말하는 아주 메타포 중에 하나가 이제 귀 있는 자죠. 귀가 없는 자가 어디 있어요? 성령이 말하는 것을 알아들을 수 있는 그 귀 있는 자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자, 씨 뿌린 자의 비유를 다음 수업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실까요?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우리 마태복음 십삼 장의 부분을 한번 살펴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 씨 뿌리는 자, 씨 뿌리는 그 비유를 통하여 우리 주님의 말씀을 상고해 나갈 때 우리가 들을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우리 모두의 귀를 열어주시옵소서. 전하는 자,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이 공동체 위에 성령, 그 진리의 영이 역사하실 때 우리 모두는 공이 한 목소리를 듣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들어오시는 하늘나라, 즉 하나님의 통치, 하늘의 통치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짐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창조가 나타나게 될 것이고 평안과 안식이 이루어질 것이며 자유의 역사가, 해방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나라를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백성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맞습니다. 예.